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맥가이버김입니다. 오늘도 아침에 내금을 하다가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 삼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개성 만땅에서 내금하기가 힘드니까 삼상 올려주는 것도 벌을 뭐 잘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금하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삼상을 올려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, 또한 도봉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다, 그죠?
죄송합니다. 분봉인 것 같습니다.
예, 죄송합니다. 분봉이죠. 밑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밑에 촬영 한번 해서 그 지금 철사가 아직까지 그대로 있다, 그죠? 철사가 그대로 있다는 것은 제가 일 봉장에서 이 봉장으로 하우스 짓는다 옮겼다가 이동해 온 지가 약 한 일주일 정도 됩니다. 한번 자세히 비춰 주십시오. 일주일 정도 되는데 일주일 안에 지금 제가 이제 내금하고 있는데, 철심이죠, 철심. 철심을 밑에 건 아직 제거를 하지 않았고, 저 뒤에도 벌이 꽉 붙는 거 보면 결과적으로 이거는, 어, 삼상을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만약에 어, 이 개성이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. 구독자님 중에서 삼상을 그냥 올리기보다는, 아, 벌이 없으면 군세고르기부터 먼저 하시고, 군세고르기 했는데도 불구하고 벌이 많다 그러면 삼상을 올려주는 것이 좋지. 아, 누가 그 삼상 올리면 좋다 하더라 이래서 올리는 것보다는 삼상도 벌고기가 조금은 힘듭니다. 이 한 칸 더 빼야 되니까. 그래서 뭐 삼상 요렇게 간단하게 올려주시고, 와, 화분도 억수 줘놨네요. 빼빼고 요렇게 해서 여기서 그대로 꿀장 두 개 밑에서 빼서 옮겨 갖고 조율을 하시면 됩니다. 짜자자자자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소초강하고 꿀장밖에 없다, 그죠? 철심 이제 빼겠습니다. 철심 빼고 왕대를 안 달았기를 바라면서 내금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왕대를 안 달았는데 여기는 꿀장이다, 그죠? 꿀장. 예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꿀장 하나 밀어놓고 다음 내검을 가서, 지금 내검은 왕대를 달았는지 또는 벌 중에서 진드기가 심하게 있는지만 봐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시기에 왕이 굳이 있나 라고 보기에는 그렇고, 산란 잘 나갔죠. 위에 오른쪽 왼쪽 꿀장 여기 여기 꿀장이 두 군데 딱 돼 있고 나머지 산란 다 해놨네요. 예, 분봉열이 아직 일질 않았습니다. 저 숯불 몇 마리 있는 거는 살려줄게요. 여기 봉장에는 산속 깊은 곳에 제 혼자 있기 때문에 어, 도봉이나 이런 거는 아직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양이 또 때로는 급할 때는 낮에 그냥 줘버립니다. 자, 한 장 뺐으니까, 자, 그럼 지금 여기다가 소총 하나 찔러 주겠습니다. 중간에다가 소초 하나 찔러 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삼 장 가니까 육 메가도 되는데 그냥 오 메가만 일단 가겠습니다. 들어가라 들어가라. 야야, 거기 있으면 찡기 죽어요. 교통사고 난대 얘들아. 요런데 왕대를 달 수 있으니까 지금은 요 긁어내서 빼줘야 됩니다. 요 왕대 달면 내금하면서 아이고야 볼 수도 없고 놓칠 수도 있습니다. 한번 긁어주고. 자, 오늘 내금 하다 보니까 짜자자자 뭐 그 저게 보입니다. 그 화분이 좀 많이 들어온다는 어, 느낌이 나는데 내일 정도에는 음, 화분이 조금 더 들어올 것 같아요. 음. 아, 얘 꿀짱이네요. 얘를 빼서 하나를 넣어줘야지 아들 식구들도 먹고 살 거 아닙니까, 그죠? 그러면 얘를 빼서 이렇게 한 칸 밀어주고, 여기는 충분한 보온이 되잖아요, 그죠? 음. 저리 가라. 예. 예. 이렇게 해서 오메 가고, 마지막 짜자자자자자자 삼 단이 올라갑니다. 아이고야. 예. 소총 하나 더 잡아넣어야 되겠네요. 지금쯤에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개상이, 아니, 삼상이 바로 올라왔으니까 약간은 변칙스러운 방법을 씁니다. 여기 꿀짱이잖아요. 아이고야, 안 빠진다. 변칙적인 방법이 이런 방법도 있어요. 여기다 사양을 줘서 먼저 앞에서 다 키워내면 뒤로 하나 제끼주면 되거든요. 왜? 밤에 추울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요렇게 주고, 그 다음에 다시 꿀짱을 한번 붙여주면, 예, 자연적으로 보온이 되고, 여기는 또 격리판을 하나 올려주면 삼상이 완료되겠습니다. 삼상 키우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 또는 고수님들의 어, 스타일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제 나름대로의 생각, 뭐 이 나중에 사양을 줬을 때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벌려버리면 애들이 그 석고병도 알 수도 있고 충격이 가니까 여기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여기부터 먼저 소비를, 소초강을 갖다가 소비를 만들어 버리면 점점 점점 더 여, 어, 격리판이죠. 결과적으로 광시사양기도 광시사양기를 뒤로 제끼주는 방향과 형태를 갖추고, 또한 여기가 또, 또 넘치면 이제 바닥부터 또 일 매씩 더 넣어주고, 이런 방법으로 삼매를 키우시면 됩니다.
뭐 제 방법은, 제 방법이 뭐 틀렸다 라기보다는 조금은 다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벌만 잘 키우면 안 되겠습니까? <laughs> 아, 근데 그건 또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요. 음. 지금은 그렇게 뭐 보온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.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여기에다가 뭐 사양을 주면 되겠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삼 단벌 올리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계상 올리고, 계상에서 벌이 넘치게 되면 당연히 주인이 관리를 안 해주게 되면 벌이 차면 분봉열이 일어나겠죠. 그래서 분봉열이 일어나지 않게끔 소초광도 넣어주고, 꿀장이 많으면 꿀장을 빼서 또 저장했다가 다른 어떤 약군에게도 넣어주는 방법, 이런 방법도 꿀장이 많으면 분봉을 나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꿀장을 적당하게 뺐다가 또 약군에게 보태주는 방법, 꿀장 보태주는 방법, 이러한 방법도 하나는 뭐 분봉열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그럼 오늘 경주 형곡에서 맥가이버 김이었습니다. 오늘은 하나, 둘, 셋, 네 통만 보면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. 네 통 하루에 뭐 네 통씩만 봐도 충분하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아침에 삼상을 하나, 둘, 셋, 넷 보시다시피 삼상을 네 개 올리고, 나머지 이렇게 보시다시피 계상이라서 이제 계상에서 벌이 늘어나 가지고 더 이상은 벌이 갈 데가 없어서 분봉도 시켰고 이 삼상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제 아카시아 채밀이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어, 품일하시고 어, 분봉 안 나가시도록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네, 맥가이버김입니다. 아침에 일찍 내금하면서 이와 같이 삼상을 다 올렸다고 영상에서 보여줬습니다. 근데 퇴근 이후 이 삼상 올려줬으니까 저는 소비가 없어서 소초광을 넣어줬습니다. 그래서 소초광을 넣어줬으니까 지금 야밤에 벌 상태도 보고 또 사양도 하고 일거이덕을 해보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상태가 어떠한지도 한번 보고. 아, 이 랜턴 정말 좋습니다. 자석 붙는 거 얼마 전에 샀는데 아주 좋아요.
예, 벌 붙은 상태를 보자면 우리 구독자님 보이십니까? 아주 뭐 요거는 이 광시사양기를 중간에 놔놨는데 얘는 내일 보고 가쪽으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왜 그런가 하면 삼상을 올리고 난 뒤에 벌 양을 보면 바닥도 한번 비춰보시겠습니까? 바닥도 이렇게 비춰보면 바닥에 벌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많죠. 예. 이 정도면 한 칸 더 늘려서 당겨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벌 양을 알려면 양봉 십팔 년 어, 고수 취미 양봉 밴드에 어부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는가 하면 벌, 자신의 벌의 양을 가장 빨리 보는 것은 밤에 보거나 또는 새벽 시간에 보는 것이 벌 양이 가장 적당하고, 적당하다고 알려주셨습니다. 이와 같이 야밤에 또는 이른 새벽에 벌을 보고 또는 계상을 올리던 삼상을 올렸을 때 본인의 벌 양을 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벌 양을 보고 내가 빼겠다 말겠다 또는, 또는 소총항을 더 넣어야겠다 말겠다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여기도 밑에 벌 터졌네요. 예, 얘도 오른쪽보다는 조금 적은데 사양을 주고 <coughs> 내일 사양을 어, 어, 사양이 넘친다. 오늘 사양을 줬으면 내일 정도의 광시 사양기를 옆으로 넘기도 무방할 것 같네요. 아, 제가 키가 쇼다리라서 제 키에 가슴 어깨까지 옵니다. 삼상이. 이거 이제 아, 요 정도까지는 보겠는데 더 이상은 힘들겠죠. 다음 벌 또 보겠습니다. 아, 얘는 다르네요. 한번 보십시오. 제가 후레쉬 갖고 오겠습니다. 지금 저기 일 번 벌이 좋고 얘 벌 같은 경우에 지금 안에 아무것도 없죠. 넘쳐나 있는 벌이 없잖아요. 따라서 얘는 안에까지는 아, 그래도 꽉 차 있네요. 예. 오늘 소초광이 다 떨어져 가지고 소초광 대신에 뭘 넣어놨는가 하면 밑에하고 위에를 맞추기 위해서 광식 사양기를 넣어놨습니다. 광식 사양기를 넣어놨는데 위에 이 매만큼은 벌량이 맞다는 소리네요. 네, 그러면 사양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음. 얘는 제 영상 보신 분은 아시죠? 뭐, 이, 왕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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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종봉으로 써 왕도.
종봉으로 썼는데, 그, 이충 날짜를, 벌 태어난 날짜를 잊어버려 가지고, 이 분봉 날 뻔했죠. 그런데 얘도 어느덧 늘어서 삼상을 올려줬습니다. 약간은 부족한 것 같은데, 어, 그래도 벌이 많이 늘어났네요. 아, 사양 없는데. 다시 사양이 좀 퍼오겠습니다. 아자자자자자자. <coughs> 얘는 벌이 없어가지고 좀 적을 것 같아서 광식 사양기를 안쪽에다 넣어줬죠. 안쪽에다 넣어주고, 먹고 모자라서 배고프면 여기서 더 먹으라고 조금 더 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동 사양기를 저는 사용해서, 원래는 밑에 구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양을 조금씩 주거든요. 자, 요렇게 하면 연발로 보니까 삼상을 이 정도 뭐 올려갖고 줘도 벌에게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. 야, 아들아, 너 그 집에 가자. 날뛰지 말고 그냥 엎어준대. 잘 들어가라. 나도 퇴근해야 되니까. 얘들 지금 엎어가 털어보면 저를 쏘겠죠. 그래서 그냥 덮어버리겠습니다. 살짝만 덮어주면 얘들이 알아서 집에 잘 찾아갈 것으로 생각됩니다. <laughs> 예, 경주 흥곡에서 이렇게 삼상에 또 야밤에 사양을 하는 걸 봤는데, 그 중에 이 일 번 벌이 가장 좋고, 그 다음에 이 번, 삼 번, 사 번 도레미로 어, 가네요. 네, 그럼 여기서 어, 사양 주는 것을 마치고 더불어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봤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뭐 개상도 올리는 거 우리 초심자들은 좀 어려워하실 부분도 있고, 또는 삼상까지 벌이 늘어났는데 이걸 삼상 올려야 돼, 그 다음에 이 다른 부족한 벌에다 보태줘서 군세 고르기를 해야 돼. 당연히 군세 고르기가 먼저 선행되어야 되겠죠.
군세 고르기를 해서 전체적인 벌이 동일한 벌, A벌이 뭐 요 정도였다면 B벌도 요만큼, C벌도 요만큼 똑같이 하나같이 똑같이 이렇게 가는 것이 사실은 군세 고르기를 가장 잘하는 거고요. 저는 군세 고르기를 하다가 이제 더 이상 벌이 갈 데가 없어서 지금 삼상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삼상 몇 개 안 올렸는데 내일 또 아침에 나와서 밖에 있는 벌들이 오늘 밤에 잠깐 보니까 이 개상 만땅 넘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밖에 있는 벌 한 세 통을 또 내일 삼상을 올릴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 요즘은 날씨도 예전과 비해서 비도 많이 안 오고 벌의 성장세가 요즘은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화분떡도 준비해서 줬고요. 그 다음에 벌의 자라나는 속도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만약에 만땅 되었는데 뭐 팔매 구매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삼상을 올려주지 않는다든가 벌을 빼서 다른 데로 또 이렇게 정리를 하지 않으면 당연히 뭐 분봉열이 일어서 왕대를 달겠죠. 왕대를 다는 것보다는 하나를 더 올려서 내 벌을 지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구독자님, 오월 어, 아카시아철이 다가옵니다. 폭밀하시고 어, 가정의 평안함이 기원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